회장님이 삼십 년 전 젊으셨을 때 이제 본인 가족들과 쓰고 싶었던 별장이 있었는데, 그 별장을 이제 만들고 그리고 지인분들한테 이제 빌려드리다 보니까 본인 가족들과 쓸 별장이 없어서 하나씩 하나씩 짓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늘어나게 되었고요. 그냥 펜션만 지으면 특색이 없어서 손님들이 즐길 거리가 있는 테마파크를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독채 펜션 여덟 채와 그리고 일반 카라반 스물여섯 채, 그리고 강아지 카라반 일곱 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펜션 같은 경우는 건축가가 일생을 바쳐서 마신 양주병으로 만든 펜션도 있고, 그리고 지붕 위에 야생화가 키워져 있는 야생화라는 펜션도 있고요. 그리고 솥뚜껑을 지붕 뚜껑에 올려서 만든 솥뚜껑이라는 펜션도 있습니다. 여름에는 강아지 수영장과 유아 수영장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강아지 카라반 같은 경우는 무게 제한은 삼십 킬로그램 밑으로 가능하고요. 대형견만 아니라면 어느 강아지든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맹견만 아니라면 누구든 오셔서 저희 강아지 카라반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되게 살기 힘든 팍팍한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장승마을에 오셨을 때만이라도 어, 행복과 되게 힐링을 하고 갈 수 있는 곳을 만드는 게 저희 목표고요. 더 좋은 환경과 아늑한 곳을 만들기 위해 저희는 좀 더 힘을 쓰겠습니다.